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호티비 특집 에, 동묘시장, 에, 풍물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에, 육 호선 삼 번 출구, 어, 일 호선 삼 번 출구, 에, 오시면 동묘시장, 벼룩시장, 에, 풍물시장 입구에서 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우리가, 에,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어, 풍물시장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제목부터 아주 요란하네요. 불타는 유통이랍니다. 불이 얼마나 잘 타나 뭐 한번 볼까요? 오, 대단한 뭐 상품들이 막 널려 있네요. 우와, 사람들이 막 대단히 많습니다. 또 여긴 뭐 중장년 이상들만 모이는 시장 같습니다. 음, 음, 대단해요. 두 장에 오천 원이랍니다. 이야, 엄청 싸네. 두 장에 오천 원. 호호호. 자, 사람이 넘쳐나는 동네입니다. 뭐 그냥 가득합니다. 어, 풍물시장 말만 들었지 전 처음 와보는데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두 장에 오천 원. <laughs> 음, 두 장에 사천 원도 있습니다. 어. <laughs> 야, 구제나라, 구제나라 있습니다. 뭐 행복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자, 여기 뭐 토스트 이천 원, 냉커피 천 원이랍니다. 오, 이거 아름다운 게 많네요. 우리, 어, 어, 뭐, 온갖 게 다 있습니다. 지상 최고의 상품들. 음, 야, 여기 옛날 일제 카메라가 뭐 널려 있네요. 어, 참, 어, 참, 미놀타 카메라 저런 거 하나 있으면 폼지했었는데, 학창 시절에 카메라 없어가지고 저는 엄청, 음, 갖고 싶었는데, 음, 음, 사나이들의 힘을 돋구는 홍삼도 있네요. 아, 두 개에 오천 원. 차, 치즈 한 방. 아, 깜짝이야. 어, 눈 나쁜 사람들 안경도 있네.
이거 가자는 거지.
음, 구두도 멋있는 게 많네. <laughs> 아, 내 발에 맞는 게 있으려나?
그, 그, 좀 가시다가 좀
우와, 이렇게 번성하는 시장인 줄 몰랐네요.
이게 최고야.
아저씨, 저 그림은 얼마예요? 정누래, 정누리. 이거 파는 사람도 없어. 음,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영원한 나라가 가까이 온답니다.
지금 타락한 이 세상은 멸망.
아, 여기 모자가 많네. 어?
모자는 무조건 천 원씩만 주세요.
천 원씩. 이야, 싸다, 모자. 모자 하나 사야 되겠네. 천 원이면 고전해.
천 원씩, 천 원씩.
<laughs> 음,
자, 천 원, 천 원, 천 원입니다. 모자. 예. 예.
모자가 천 원이라니.
나는 아르바이트니까 밟고 지나가도 돼요. 자, 모자 천 원씩만 주세요. 너무 앞으로 밀지 말고 거기서만.
예.
이 속에 만물이 있는데 모자 위주 먼저 다 팔고, 예, 모자 먼저 다 팔고 그 다음 물건 만물 팔아요.
Hello. <laughs> 아저씨, 저희가 하나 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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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만 주세요. 그러면 이십팔만 원 줘야 되고, 앞에 있는 건 골동품이에요.
예.
조금 더 얼굴 안 크셔도 그 조금 예, 찍기 좀 제가 왔다 갔다 찍어야 되니까 좀 덜 복잡한 것이나
예, 예. 예. 예, 예. 예.
리모컨으로 가는 건가 봐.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조금 약간 좀 얘기도 하면서 가볼까요?
예, 예.
혼자 본다면.
아, 이거 세련된 모자가 있네. <laughs> 아, 이건 얼마예요? 만 원이요?
네, 가방 보세요.
어, 멋있는데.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모자가 너무 멋있잖아요. 좀만 빼줘요, 아저씨. 좀 빼줘. 천 원. <laughs> 어.
다 새 거예요. 쓰실 거예요?
예? 예, 아니, 가져갈 거예요. 하나 샀습니다, 모자. 너무 멋있어요. 어, 아티스트 모자 같아서 <laughs> 샀습니다.
물어보세요. 예, 산업에서 물어보세요, 사장님.
좀 큰 걸로 담지.
너무 크면 또 저기 하실까봐 딱 맞는 건데요. 더 큰 거 드려요?
예. 아, 예, 이거 들어가려고.
네, 알았어요.
예. 이건 얼마짜리예요?
저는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
사장님, 저희 그 방송 촬영 중인데 좀 말씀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예.
아니요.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한마디만. 안 돼요?
네.
천 원 깎아준댔어. 예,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 그 모자 말고 이건 좀 예, 다른 거.
예.
예, 좀, 예, 예.
다른 거. 아, 저기 가면, 저기 가면, 음반 파는 데 있어.
예, 예. 안쪽으로 가봐.
예.
너무 복잡하다.
음. 어, 예.
활동오죠, 활동오죠.
모니터가 키가 넓은 애 좀 좁은 건 없나?
기능은 있는데 할 줄을 모르.
이런 건 얼마나 가요? 십만 원이요? 예?
팔만 원.
팔만 원.
요 건너가면은
어, 싸네요.
농협 있어요. 길 건너가면.
감사합니다.
요쪽에도 농협 있고.
예, 우죠. 이리 오세요, 일로.
식혜는 얼마씩이에요? 천 원. 두 잔만 주실래요?
여기 천안포스트 맞죠?
네.
얼마 전에 저 여기 촬영 온 곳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여기는 안 때렸어요.
자, 이거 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도 먹어가면서 해야지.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잠시만, 잠시만. 어머니, 죄송한데, 한 번만 저희 좀 방송 촬영 중인데, 저희 얼마 전에 여기 왔다 갔어요. 살맛나는 영상 여기 사장님. 예. 그래서 한, 한 번만 좀, 이분 주문 계산하고, 막 그런 거 좀 찍을게요.
어.
예.
조금 있으면 사람 밀릴 거야?
아이고, 참. <laughs>
좀 있으면 사람 몰릴 거야?
어.
아니, 여기, 여기 좀 한번 얼마냐고 한번.
음. 어. <laughs> 자, 여기 식혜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얼마씩이에요?
천 원입니다.
천 원.
네.
시원해요?
아, 시원하죠?
아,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한 잔만 주세요.
네. 네. 따랐다, 제가 따랐다.
예. 다른 걸로?
아니, 따랐다가 제가 보면 되니까.
예. 예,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맛있네. 음. 이 전통식으로 한 거예요?
네, 전통식이죠.
그러니까 그게 뭐라 그러지? 엿, 엿기름?
엿기름.
아, 내가 몇십 년 전에 우리 어머니가 하는 거 봤는데. <laughs>
그만 나오죠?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것 같으세요?
뭐 유튜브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아유, 살이 들었어.
<laughs>
그 이제 칠십삼 세신데 지금 이렇게 유튜버 하세요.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아, 그러니까. 뭐, 아줌마가 뭘 아시겠어?
좋아 보여요. <laughs>
<laughs> 음, 음, 사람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여기 지금 기와집이 보이죠? 이거는, 에, 동묘입니다. 동묘. 어, 그 옛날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 아시죠? 관우를, 에, 추모하는 관이에요. 여기가 동묘. 우리 저기 임진왜란 때 명나라에서, 어, 관우를, 어, 추모하는 그 사당을 만들어 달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예, 여기 보이는데 지금 수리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동묘입니다. 예, 참, 이 우리 대한민국에 중국의 이 조, 조공을 바쳤던, 예, 동문이 있다는 게 좀 특이하지 않아요? 어, 삼국지의 관우가 여기 와서 혼을, 어, 누워 계신답니다. 동묘. 어, 아시겠죠? 자, 이 사람들이 너무 넘쳐나네. 사실은, 예, 대한민국에서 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시장은 내가 요즘은 보기는 처음인데,
선생님, 이렇게 막 강의도 하시고 하시네요.
예. <laughs> 예, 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지나다니지만 관우의 사당에 있다는 걸 몰라요. 동묘라는 건 무슨, 예, 그냥 기와집이 있는 걸만 알지, 이 역사에 대해서는 아는 사람이 없거든요. 어, 명나라 시대 때, 예, 우리가 저 임진왜란 때, 예, 예, 관우의 사당을 지어달라고 중국에서, 어, 명령이 하달됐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어, 삼국지에 있는 관우의 사당을 우리 동대문에서 만난다는 게 좀 이색적이죠.
선생님, 그 지금 뭐 하냐 하면은 그 약간 그 콘텐츠 제작 이런 관련된 얘기들을 좀, 예, 해주세요.
음, 음, 음.
예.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그 추억의 소야고 그 옛날에 추억을 살리는, 에, 그런 콘텐츠를 찾기 위해서 여기 지금 동묘 시장에 와 있습니다. 풍물시장에. 지금 여기 음반, 음반 시장이 여기 있는데 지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반 시장. 어,
잠시만, 음반시장 얘기는 이따가 하시고요.
어, 어, 이거 있잖아.
그러니까 뭐 하시는 건지 그 말씀을 좀 해주세요.
어, 어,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콘텐츠 제작도 하고 하시나 봐요.
네.
오랜만에 배호티비에서 동묘시장을 지금 촬영 나왔습니다. 어, 옛날 골동품도 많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동품도 많고 옷도 아주 그냥 그 컬러풀한 디자인이 세련된 그게 아주 그냥 뭐 두 벌에 세 벌에 사천 원이랬는데 나 놀래 자빠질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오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아, 예, 그 옛날 추억을 생각해 가면서 어, 요즘에 보기 힘든 백화점이 없는 우리가 자랄 때 사용하던 물건이 있고 또 내가 클 때 이용하던 예, 그런 고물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여기만 오면 옛날 고향을 만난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얼마나 자주 이렇게 오세요? 컨텐츠 제작을.
어, 어, 뭐 가끔 한 몇 달에 한 번씩 오죠. 계절이 바뀔 때마다 여기 뭐 옷들도 바뀌고, 이거 봐요. 양복 한 칸에 오천 원인데 이게 너무 싸지 않아요? 오천 원. 어우. 음.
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드시면은 좀 어떤, 어떤 컨텐츠를 제작하세요?
예. 아, 이거 중장년들이 좋아하는, 예, 그런 그 추억을 살리는 그런 물건들을 <laughs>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여기 또 책이 많네요. 책. 어, 요즘에 참 책이 귀한데, 헌책 백화점, 경, 청계천 서점, 여기 뭐, 음, 어, 우와, 이 책이 뭐, 뭐, 한없이 많네. 오, 여기 아주 좋은 게 있네. 아주 저렴한 거. 바지 하나에 사천 원이래.
선생님, 옷은 그만하시고, 잠시만요.
예, 예, 예.
여기서 그, 그,
잠깐만, 이거 저, 저, 저. 네, 정누리. 이거 파는 사람도 없어.
세상에 반드시 다시 오실
음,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영원한 나라가 가까이 온답니다.
지금 타락한 이 세상은 멸망.
아, 여기 모자가 많네. 어?
모자는 무조건 천 원씩만 주세요.
천 원씩. 이야, 싸다, 모자. 모자 하나 사야 되겠네. 천 원이면 고전해.
천 원씩, 천 원씩.
<laughs> 오.
천 원, 천 원, 천 원입니다. 모자. 예.
예.
모자가 천 원이라니.
많이 안 벌. 나는 아르바이트니까 밟고 지나가도 돼요. 자, 모자 천 원씩만 주세요. 너무 앞으로 밀지 말고 거기서만.
예.
이 속에 만물이 있는데 모자 위주 먼저 다 팔고, 예, 모자 먼저 다 팔고 그 다음 물건 만물 팔아요.
Hello. <laughs> 아저씨, 저 이거 하나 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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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만 주세요. 그러면 이십팔만 원 줘야 되고, 앞에 있는 건 골동품이에요.
예.
조금 더 볼, 얼추 안 크셔도.
예. 예.
그 조금 예, 찍기 좀 제가 왔다 갔다 찍어야 되니까 좀 덜 복잡한 것이나
예. 예, 예. 예.
리모컨으로 가는 건가 봐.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좀 약간 좀 얘기도 하면서 가볼까요?
예. 예, 예.
혼자 본다면.
아, 이거 세련된 모자가 있네. <laughs> 아, 이건 얼마예요?
만 원.
만 원이요?
네, 가방 보세요.
어, 멋있는데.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 모자가 너무 멋있잖아요. 좀만 빼줘요, 아저씨. 좀 빼줘. 천 원. <laughs> 어.
다 새 거예요. 쓰실 거예요?
예? 예, 아니, 가져갈 거예요. 하나 샀습니다, 모자. 너무 멋있어요. 어, 아티스트 모자 같아서 <laughs> 샀습니다.
물어보세요. 예, 차는에서 물어보세요, 사장님.
좀 큰 걸로 담지.
너무 크면 또 저기 하실까봐 딱 맞는 건데요. 더 큰 거 드려요?
예. 아, 예, 이것도 달라고.
네, 알았어요.
예. 이건 얼마짜리예요?
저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사장님, 저희 그 방송 촬영 중이니까 말씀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예.
아니요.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한마디만 안 돼요?
네.
천 원 깎아준댔어. 예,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저희 그 모자 말고 이런 좀 예, 다른 거 좀, 예, 예.
예. 다른 거. 아, 저기 가면, 저기 가면, 저 시- 음반 파는 데 있어.
안쪽으로 가봐.
예.
너무 복잡하다.
음.
어, 예.
활동우죠, 활동우죠.
모니터가 키가 넓으네. 좀 좁은 건 없나?
기능은 있는데 할 줄을
이런 건 얼마나 가요? 십만 원이요? 예? 팔만 원. 팔만 원.
요 건너가면은
어, 싸네요. 감사합니다.
건너가면 이쪽에도 농협 있고.
예, 우죠. 이리 오세요, 일로.
식혜는 얼마씩이에요? 천 원. 두 잔만 주실래요?
여기 천원 포스트 맞죠?
네.
얼마 전에 저 여기 촬영 온 곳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여기, 여기는 안 되겠다.
자, 이거 들어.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도 먹어가면서 해야지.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잠시만, 잠시만. 어머니, 죄송한데 한 번만 저희 좀 방송 촬영 중인데 저희 얼마 전에 여기 왔다 갔어요. 살맛나는 여기 사장님. 예. 그래서 한, 한 번만 좀 이분 주문 계산하고 막 그런 거 좀 찍을게요.
응.
예.
조금 있으면 사람 밀릴 거야?
아이고, 참. <laughs>
좀 있으면 사람 몰릴 거야?
응.
아니, 여기, 여기 좀 한번 얼마냐고 한번.
응. 어. <laughs> 자, 여기 식혜가 맛있어 보이는데 이건 얼마씩이에요?
천 원입니다.
천 원.
네.
시원해요?
아우, 시원하죠?
아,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한 잔만 주세요.
네. 네. 따랐다, 제가 따랐다.
예. 다른 걸로?
아니, 따랐다가 제가 고문이에요.
예. 예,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맛있네.